여러분 혹시 퍼즐 좋아하시는 분 계십니까? 퍼즐? 저는 보면 막 혼란스러워요. 다 비슷비슷해요. 그게 그거 같고 이걸 들고는 있는데 이게 돈- 단체 존재의 가치와 이유를 알 수가 없는 것들이 있죠. 퍼즐이 마치 우리의 신앙과 비슷합니다. 진짜 이해가 되지 않는 사람 붙여주셨을 때, 이해가 안 될 때 진짜 환장하겠는 거죠 이거. 근데 이 모든 것들이 사실 내 삶에 중요하게 들어가야 할 퍼즐의 한 조각인 거예요. 퍼즐을 맞추기 위해서 판을 받았을 때 그 안에 들어있었던 모든 조각들은 반드시 그 판 안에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당장 그 조각만 봐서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그건 언젠가 반드시 필요한 영역이에요. 나에게 변수처럼 보였던 일들도 계획하신 일이었다라는 거예요. 이거였어? 하나님이 이걸 계획하셨던 거야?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마주하는 상황과 모든 관계에서 모든 순간이 하나님 손 안에 있다는 걸 신뢰함을 바탕으로 소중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모든 조각들, 모든 상황들, 그 모든 관계들을 예 하나님 나 지금은 다 이해 안 돼요. 이게 왜 허락하셨는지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달라고 구하지만 알려주셔도 이해할 능력이 안 되네요. 그러나 하나님, 제가 한 가지 확실하게 아는 건 있어요. 하나님 지금 이렇게 허락하신 모든 것들은 나에게 선한 것 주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는 조각 중 하나라는 건 제가 확실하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기대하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상황과 모든 순간을 소중하게 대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해가 되지 않고 해석이 되지 않는 말씀과 상황 앞에서 우리가 취해야 될 태도는 딱 하나예요. 신뢰입니다.